안녕하세요. 말씀의 깊이로 영혼을 적시는 곳, 말씀의 샘의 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셉 목사입니다.
목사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선한 의도로 시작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나 실패를 겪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달려왔다고 생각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으면 내가 뭘 잘못한 걸까 하는 생각에 마음이 참 어려워지더라고요.
맞습니다. 신앙의 여정에서 가장 이해하기 힘든 순간 중 하나죠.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이 바로 그 지점과 깊이 맞닿아 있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유월절을 지켰던 요시야 왕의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오늘은 그 위대한 개혁군주의 너무나도 비극적인 마지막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모든 것을 다 바로잡은 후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그 이유를 깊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네, 정말 궁금했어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 몸부림쳤던 왕인데 그의 마지막이 너무 허무하게 느껴지거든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을 보면 애굽왕 느고가 갈그미스를 치기 위해 올라오는 길이었습니다. 요시야는 그를 막기 위해 나아갔죠. 그런데 그때 애굽왕 느고가 사신을 보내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셨은즉 속히 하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 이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경고입니다.
이방왕의 입에서 나온 하나님의 명령이라니 정말 믿기 어려운 상황이네요. 요시야 왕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적군의 말로 여기고 무시하지 않았을까요?
바로 그 지점이 요시야의 치명적인 실수가 시작된 곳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느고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통로, 심지어는 이방왕의 입을 통해서도 전달될 수 있다는 놀라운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요시야는 자신의 신앙적 경험과 판단을 너무 믿었던 나머지 지금 이 순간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지 못했던 것이죠.
아, 자신의 경험과 확신이 오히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방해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나는 하나님 편에 서 있다는 확신이 너무 강해서 다른 가능성을 아예 닫아버린 거네요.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실수를 저지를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종종 내 열심, 내 신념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멈추어 서라 하고 권고합니다. 나의 계획과 판단보다 앞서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겸손히 묻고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결국 요시야는 변장까지 하며 전쟁에 나갔다가 적군의 화살에 맞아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목사님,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남아요. 하나님은 왜 사랑하는 요시야 왕을 끝까지 지켜주시지 않은 걸까요? 한 번의 실수로 그 위대한 왕의 생명을 걷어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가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고난 앞에서 던지는 솔직한 질문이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의 죽음 이후의 일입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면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슬퍼하고 심지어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를 위해 애가를 지었다고 기록합니다. 그의 죽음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비록 그의 마지막은 비극적이었지만 그가 평생을 통해 보여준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과 헌신은 모든 백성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다음 세대까지 전해지는 아름다운 유산으로 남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의 비극적인 죽음조차도 그의 삶이 얼마나 진실했는지를 증명하는 시간이 된 것이네요. 우리의 마지막이 어떠하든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으로 들립니다.
맞습니다. 요시야의 마지막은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의 중요성과 함께 그리고 삶의 과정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동시에 가르쳐 줍니다. 날마다 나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겸손함, 그리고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아내는 그 삶 자체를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아름다운 유산으로 남겨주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네, 목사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나의 열심과 확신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가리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나는 오늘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기억될지를 깊이 묵상하게 되네요.
그 묵상이 바로 살아있는 신앙의 증거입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 요시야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날마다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나눈 말씀과 묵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은혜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깊이 묵상하고 싶은 성경 본문이나 신앙의 질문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샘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영적 통찰을 나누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의 샘의 한나.
요셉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